안녕하세요. 고객님과 저의 가족을 생각하며 안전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는 오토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입니다. 지난번에 G 팔십 차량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영상을 올린 바로 다음날 좋은 고객님께 판매가 되었습니다. 화물차와 두 대를 한꺼번에 구매하셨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고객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중고차 딜러들은 각자 성향이 있고 본인과 궁합이 맞는다고 해야 할까요? 차량을 매입해와서 줄곧 속을 썩이는 차가 있는가 하면 또 의외로 효자 노릇을 해주는 차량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차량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소형 경차부터 대형 세단, 화물차까지 여러 등급의 다양한 차량을 가리지 않고 매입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고객님께 판매한 차량은 언제라도 최고가로 다시 매입해 드린다는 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전국 최저가의 차량은 아니더라도 최상의 상태의 차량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 차량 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앞으로 매입할 수 있는 차량이 얼마나 있을지 걱정도 되는데요. 그럴수록 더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더 좋은 차를 찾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G 팔십보다 더 좋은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지난번 차량이 좋지 않은 차량이라는 말씀은 절대 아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G 팔십 차량이 더 높은 등급에 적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고객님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G80 차량 이천십팔 년식의 삼 점 삼 지디아이 최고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G80 차량 이천십팔 년식이라 앞서 말씀드렸고요. 람다 삼 점 삼 브이식스 지디아이 엔진, 팔 단 변속기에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노우 네 가지 타입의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프레스티지 등급부터는 램프가 에이치아이디에서 full 엘이디로 바뀝니다. 방향지시등은 물론 후면 정지등까지 엘이디, 주행 상황별로 빔은 자동으로 변동하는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깜빡깜빡 방향지시등이 들어오는 리피터형 사이드 미러, 열선과 후측면 충돌방지 경고등 기능도 있습니다. Auto unfolding 기능도 들어있습니다. 범퍼는 일체형 듀얼 머플러입니다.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고요. 골프백은 세 개 이상 들어갑니다. 후미등, 정지등도 엘이디입니다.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 좌석 모두 파워 윈도우이고요. 사운드는 지브이팔십에도 들어가 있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입니다. 인텔리전트 운전석 시트인데요. 그게 뭐 허리 부분이나 허벅지 부분이 막 늘어났다 들어갔다 하는 뭐 그런 기능입니다. 제네시스 실내를 보면 고급스러운 거야 누구나 다 아실 거고요. 제 개인적으로도 메탈이랑 가죽 부분이 조화가 참 인상적으로 보입니다. 후 측방 추돌 방지 기능 버튼, 스마트 트렁크 버튼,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등이 보이고요. 핸들은 열선과 전동식 조절이 가능합니다. 패들 시프트도 달려 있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Around view, 열선, 통풍 시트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 그리고 무선 충전기 등 편의 기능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라고 본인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차량의 시동이나 에어컨, 잠금장치 등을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Connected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본인의 스마트폰과 바로 연결됩니다. 계기판의 모습이고요. 주차 시 around view의 모습입니다. 전, 후, 측면까지 분할 화면으로 따로 볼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기업에서 전무급 이상 임원 의전 차량으로 많이 쓰이는 차량답게 뒷좌석이 정말 안락하고 편안합니다.
뒷좌석 armrest 리모컨에는 각종 편의기능 버튼들이 달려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버튼, 특히 이 차량은 우리 남성분들의 또 하나의 로망인데 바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있습니다. 사이드 커튼 당연히 있고요. 후면은 전동식 커튼입니다. 그리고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각 그랜저에도 들어있는 기능인 뒷좌석 누워가기 기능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앞좌석을 이동시켜서 더욱 넓은 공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G80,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최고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뒷좌석에는 듀얼 모니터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명절에 꽉 막힌 도로에서도 전혀 걱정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늘 판매 가격 삼천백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편안하게 오토원 하성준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객님께 약속합니다. 고객님과 저의 소중한 가족을 생각하며 안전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차량은 언제라도 자신있게 제가 최고가로 다시 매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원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